이렇게 스크롤에 따라서 완료본을 볼게요. 얘 잘 보세요. 얘를 잘 보면 스크롤 내리면 그때만 스크롤을 내려서 요때만 고정이 된다고요. 자, 요번엔 해볼 건 사실 스크립트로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크립트로만 구현 가능했던 것이 이제는 CSS로도 구현 가능한 게 또 뭐가 있냐면, 누군가를 스크롤이 생기면 우리가 계속 늘 봐야 되는 내용을 고정할 수 있어요. 이거를 스크립트로 구현하려면 스크롤 양을 검사해서 스크롤 양이 일정 이상 지나면 누군가에다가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특정 클래스명을 넣어주면 그 클래스명이 있을 때 fixed라는 속성이 이미 짜 있으니까 걔를 고정하는 방법이 있었다고요. 스크립트로 구현할 수밖에 없었던 건데, 자, 지금 완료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다운받은, 아니, 링크 연 거는 지금 이렇게 스크롤하면, 잘 보십시오. 스크롤하면 그냥 이 사이드바가 그냥 위로 훅 넘어간다고요. 당연하게도 얘가 고정이 안 돼 있으니까. 그러면 그냥 고정하는 거는 그냥 fixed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그거는 스크롤 양과 상관없이 여기가 1픽셀의 움직임도 없이 그냥 박혀 있는 거라고요. Fixed 해버리면. 이렇게 스크롤에 따라서 완료본을 볼게요. 얘 잘 보세요. 얘를 잘 보면 스크롤 내리면 그때만 스크롤을 내려서 요때만 고정이 된다고요. 다시 가면 원래대로 돌아오고 있고요. 이거를 고전적으로는 스크립트, javascript든 jQuery든 스크롤 양을 검사해서 그 스크롤 양에 따라서 우리가 미리 스크립트에 들어오는 클래스명에 따른 CSS를 별도로 짜놔야지만 구현했던 그 부분이 CSS로도 구현이 가능하다고요. 이것도 굉장히 혁신적인 겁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하면 얘도 아직 개발 중에 있는 거지만 구현을 끝까지 할 수는 있습니다. 즉 I가 얘가 안 돼요. 지금 우리가 CSS 속성 중에서 뭘 쓸 거냐면 sticky라는 속성을 쓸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포지션은 뭐만 알고 있습니까? 포지션의 종류는 relative가 있고요. 그죠? Absolute가 있고요. 그 전에 모두 있죠? 기본값에 static도 있습니다. Static을 쓸 일은 나중에 얘로 바꿨던 걸 억지로 얘로 바꾸는 상황에서는 씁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Fixed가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포지션은 저 네 개뿐이 없다고요.
저 네 개뿐이 없지만 새로 뭐가 생겼냐면 sticky라는 녀석이 생겼다고요. 여기에다가 새로운 속성인 sticky가 생겼습니다. 늘 많이 쓰는 속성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러면 저 속성은 지금 모든 브라우저에 다 지원을 할까? caniuse.com에서 한번 가볼게요. caniuse.com sticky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sticky. 자, 그러면 position의 sticky라고 해서 나오죠? 포지션의 sticky라는 속성이 지금 IE에서는 아예 불가. 엣지는 되긴 하지만 이슈가 6개가 있다라고 되어 있고, 파이어폭스나 크롬이나 얘들은, 특히 파이어폭스, 사파리 얘들은 이제 다른 브라우저들은 슬슬 거의 지원을 하는 추세인데 아직 IE는 안 되고 있어요. 근데 IE도 되게 하는 방법이 끝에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합니다. 우리가 스크립트를 아직 안 배웠는데도 누군가를 스크롤 양에 따라서 고정을 하고 싶다고요. 그럴 때 지금 이 CSS의 포지션 속성 중에서 sticky라는 걸 쓸 수 있대요. 자, 우리 예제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position sticky 여전히 IE나 옛날 구버전은 안 돼요. 다시 우리 예제로 올게요. CSS 봅니다. 얘가 지금은 스크롤에 따라서 저렇게 휙 넘어가고 있는데, 그리고 지금 가로 배열이 얘가 얘랑 얘랑이 가로로 되어 있는 건 CSS에서 HTML 구조부터 볼까? HTML의 구조에서 content, sidebar 이렇게 되어 있죠? 얘가 가로로 배열이 되어 있는 건 지금 float을 이용해서 한 것 같아요. CSS를 보면 content에 가서 보면 클래스명 content sidebar, 잠깐만. 네, sidebar에 float left 있고 content에도 float left 있어서 얘도 왼쪽으로 얘도 왼쪽으로 해서 float이 걸려 있습니다. Float이 걸려 있으면 요 내용의 뒤에다가 공간을 만들고 float을 해제했겠죠? 위에 올라가 보면 wrapper에 어디 갔니? Wrapper, 아, 여기에 clear fix를 얘는 그냥 CF라고 해놨네요. CF 해서 저 뒤에 공간을 만들고 float을 해제해줘서 누구의 크기가 제대로 나오게, wrapper의 크기가 제대로 나오게 되어 있는 상태예요. 지금은 스크롤을 하면 당연히 얘가 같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누가? 저 sidebar가. 그런데 스크롤이 생겼을 때도 저 sidebar가 넘어가지 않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CSS에 가서 새로 생긴 속성을 써볼게요.
자, sidebar에 가서 적용을 할 겁니다. 클래스명 누구 sidebar에 가서 얘한테 가서 css 가볼게요. Sidebar 여기 있군요. Sidebar에 가서 뭐라고 하냐면 포지션을 뭐라고? Sticky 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단 top에서 0이라고 해볼게요. 그러고 브라우저를 보세요. 그냥 고정되어 있는 fixed하고는 완전 달라요. 지금 얘를 sticky가 아니라 fixed로 해볼게요. Fixed. 그건 고정이죠. 그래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화면 자체를 기준으로 해서 위치가 잡히는 이 녀석한테 top 0 하니까 이렇게 됐다고요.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화면을 기준으로 해서 top이 0 해서 이 꼭대기에 와 있다고. 그게 아니라 나는 요 자리에 있으면서 스크롤이 생기면 그때 고정이 되고 싶다고요. 얘가 넘어갈 타이밍에 다시 sticky. 이렇게 하면 얘가 잘 보세요. 이 녀석이 여기에 닿으면 고정되는 거라고요. 스크롤 내리면 어떻습니까? 저게 고정돼 있잖아요. 이해됐어요? 왜? Top을 0이라고 해놨거든. 50이라고 해볼게요. 50. 그러면 스크롤 하면 어떻습니까? Top 50이 돼서 멈춘다고요. 그 위치에. 20. 그러면 스크롤하고 위에서 20픽셀 위치에 고정, 거기에 sticky, sticky라는 건 끈적끈적하게 붙어 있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기에 붙어 있다고요. 확인됐습니까? 자, 얘는 독특하게 우리가 지금 얘가 어떻게 움직이는 거예요? 스크롤이 생길 때만 하는 거잖아요. 얘는 우리가 다른 포지션들, 얘들은 다 뭘 쓸 수 있어요? Left나 right나 top이나 bottom을 쓸 수 있어요. 하지만 sticky는 뭐만 쓸 수 있냐면 top값만 쓸 수 있습니다. 스크롤 생겼을 때 위로 가다가 거기 부근에만 딱 멈춰라고 하기 때문에 얘는 이 top값만 먹는다고요. Only top값만. Sticky는 top만. Sidebar에다가 position sticky 해 보셨습니까? 자, 지난 시간에 배운 뭐를 이용해서도 얘가 똑같이 되냐면 flex를 이용해서 가로 배열 해도 이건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float을 지워버리고 flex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보시면 지금 얘한테 float이 걸려 있어서 가로 배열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Float을 지워요.
Float을 지우면 지금 가로 배열이 안 되고 있다고요. 자, 얘가 가로 배열되게 하려 flex를 이용해서 얘가 가로 배열되게 하려면 얘 부모한테 가서 누구? 이 wrapper한테 가서 display flex라고 해야 되죠. 위에 wrapper한테 일을 시킨 적이 있을 거니까 19번 라인에 가서 작성을 해볼게요. display flex라고 했어요. 자, 그럼 가로 배열이 됐죠. 그런데 flex의 특징은 뭡니까? 부모한테다가 flex를 해주면 자식 요소는 제일 긴 거에 맞춰서 이 옆에 것도 자동으로 이만큼이 아니라 이만큼 늘어나게 돼 있다고요. 그래서 sidebar가 이렇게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자, 얘한테다 속성을 뭘 주면 여기 위에 이렇게 자기의 크기만큼 붙을까요? Flex의 속성을 묻고 있는 거예요. Flex에 어떤 속성을 넣으면 위에 이렇게 붙을 거예요. 빨리 그림을 스캔해야지. 현재 이 상태인데 얘가 제일 긴 거에 따라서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게 아니라 위쪽에 이렇게 여러 개가 아이템이 있는데 부모 flex 요소에 어디? 교차축 방향에서, 교차축의 방향에서 위쪽부터 채우는 게 뭐냐라고 묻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정리해드린 문서를 보면 어떻게 되어 있는 겁니까? 여러 개의 아이템이 있는데 원래 기본값은 제일 긴 거에 맞춰서 이렇게 늘리는 stretch가 기본값인데 stretch 기본값이 아니라 어디에 교차축의 시작점 여기에 맞추는 게 뭐예요? Align item의 flex start라고요. 그죠? 이렇게 하면 써볼까요? 여기에서 flex start라고 하면 이렇게 맞춰줍니다. 그러고도 똑같이 스크롤을 하면 뭐가 먹어요? 스크롤을 하면 아까 우리가 누구한테 얘한테 줬던 게 그대로 잘 먹는다고요. Float을 이용해서 가로 배열을 하든 flex를 이용해서 가로 배열을 하든 잘 먹는다고요. 확인됐습니까? 자, 얘를 다운받아 봅시다. 우측 하단에 지금 상태에서 저장 한번 하고 얘가 그럼 모든 브라우저에 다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려고요. 지금 이 CodePen의 시스템은 IE에서 안 먹어요. 그러니까 다운로드해서 IE나 다른 브라우저에서 제대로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요. Export zip, 우측 하단에 export의 zip, 다운로드 다운로드 한 거 압축 풀고 distribution 폴더 안에 index와 스타일이 이렇게 저장되어 있어요. index html을 일단은 다운받았으니까 크롬에서 다시 한번 잘 나오는지 확인해 봅시다. 크롬으로 보고 있습니다. 스크롤 내리면 이렇게 잘 고정이 되고 있어요. 파이어폭스에서도 한번 볼까요? 마우스 클릭 파이어폭스. 파이어폭스에서도 스크롤 하면 잘 붙고 있습니다. 그죠? 잘 고정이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얘를 IE에서 열어볼게요. IE 에서 열고 있고요. 스크롤하면 그냥 같이 넘어갑니다. 왜? 아까 caniuse.com에서 보니까 IE에선 안 먹었거든요. 그죠? IE에선 아직 지원 안 한다라고 했다고요. 자, 지금 공개해드린 이 sticky fill이라는 녀석은 뭐래요? Polyfill. Polyfill은 CSS에서 새로 생긴 속성들이 하위 브라우저나 아예 지원되지 않는 브라우저한테만 깔맞춤해서 걔한테 구현되도록 스크립트가 짜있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이 라이브러리의 힘을 빌리면 우리가 CSS에서 어떻게 작성을 해놔도 CSS에서 이렇게만 돼 있어도 IE에서도 쟤를 먹게 해준다고요. 자, 다시 링크 타고 들어간 부분 GitHub의 사이트에 들어와 있는데 그럼 얘 사용법을 한번 볼게요. 내려와 봅니다. 자, polyfill for css position sticky. 여기에 check out demo를 보면 이 데모에 있는 페이지를 어디에서 열어도 한번 탭을 눌러서 새 탭으로 열어볼게요. 이렇게 지금 고정이 누가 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얘 타이틀 잘 보세요. 타이틀이 제가 지금 내리고 있거든요. 내리고 있는데 고정되고 있다가 일정하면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이 사이트가 지금 뭐가 잘 되고 있냐면 스크롤에 따라서 특정 내용을 고정했다가 위로 옮기고 그런 걸 하고 있네요. 그죠? 얘가 IE에서 되나 한번 볼까? 주소를 입력해서 그대로 주소를 복사해서 IE에서 열었어요. 스크롤 하면 지금 보십시오. Sticky가 돼요. 스크롤에 따라서 그냥 다 전체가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고정이 되고 하고 있다고요. 그럼 사용법을 봐야 되겠죠? 분명히 우리가 작성한 얘는 그냥 홀랑 이렇게 다 넘어가고 있었는데 sticky fill이라는 이게 적용됐더니 스크롤에 따라서 이렇게 고정이 잘 되고 있다고요. 사용법을 봅시다. 사이트 다시 GitHub를 보고 있어요. What it does 라는 부분에 얘가 뭐 하는 녀석입니까? 라고 되어 있을 때 여기에 sticky를 적용해준다. 어디에서 IE9 이상에서도 작동할 수 있게 해준다 라고 되어 있다고요. 사용법은 어떻답니까? 이런 식으로 나중에 설명할 거예요. npm이나 yarn을 이용해서 얘 라이브러리 다운로드 설치를 하란 얘기고 우린 이미 다운로드를 했기 때문에, 아니지, 다운로드를 할 거기 때문에. Old fashioned는 어떻게 하래요? 우리는 지금 old fashion, 즉 구식으로 하고 있어요. 얘를 다운로드 해야 된다고요. 다운로드 할게요. 요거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찾았습니까? Sticky fill의 min.js를 다운로드 하겠다고요.
마우스 우클릭, 다른 이름으로 링크 저장 해서 아까 다운받으신 sticky position의 distribution 안에 저장할게요. 해당 폴더에 가보면 지금 다운받은 얘가 있죠? 있습니까? 해당 위치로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자, 다운로드 한 다음에는 어떻게 하랍니까? 얘 사용법을 보면 다운로드 한 다음에는 include it on your page, 당신 페이지에서 얘를 불러오라고 돼 있어요. 저걸 그대로 카피해서 경로만 우리 거에 맞춰서 가져오란 얘기입니다. 복사할게요. 복사. 밑에 복사. 복사하셨습니까? 코드에다 넣어 볼까요? Index HTML에 넣어야죠. index HTML에다가 넣어 볼게요. 자, 어디에 넣으실 거냐면 head와 head 사이에 넣어도 되고요. 저는 body 태그 바로 전에 여기에다가 넣어 볼게요. 붙여넣기 했어요. 자, 우리는 주소가 어떻게 됩니까? 그냥 지금 이 index HTML과 같은 폴더 안에 지금 다운받은 얘가 있으니까 파일 이름만 불러주면 되겠죠. 경로를 이렇게 body 바로 전에다가 지금 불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하라고 되어 있냐면 볼게요. 다시 사이트에 가서 이렇게 한 다음에는 어떻게 하랍니까? 자, 이렇게 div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요소에다가 얘를 해주는 것까지는 똑같고 그 다음에 then 그 다음에 뭐 하래요? 예, JavaScript의 형식으로 쟤를 구현할 거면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 이게 뭐냐면 문서에서 query selector all이라고 해서 sticky라는 요 녀석에다가 변수 element라는 걸 담고 지금 sticky fill에다가 그대로 저 이름을 쓰래요. 여러분은 여기서 바꿀 게 뭐만 있냐면 얘만 있습니다. 우린 제가 지금 누구예요? Sidebar라고요. 조금만 바꾸면 돼요. 아니면 나중에 jQuery를 load해서 할 거면 jQuery에서는 이렇게 하래요. 우린 이렇게 할 거라고요. JS 방식으로 복사. 복사합니다. 그대로 아까 여기 얘 밑에다가 body 바로 전에다가 어떻게 쓰시냐면 스크립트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 합니다. 우린 누굴 고정한다고요? 요 sidebar를 고정한다고요. Sidebar 복사해서 여기에 자, 넣으셨으면 저장하고 IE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IE에 가봅시다. 새로 고침했고요. 차단된 컨텐츠 허용해서 스크립트가 돌아가게 해주시고 스크롤 내리면 이제 어떻습니까? IE에서 아까는 다 같이 넘어갔던 게 이제 고정이 된다고요. 이렇게 스크롤 내리면 얘가 고정이 되고 있다고요. 스크롤 내렸을 때 우리가 지정한 몇 50픽셀 정도의 위에서 떨어진 거리에서 얘가 고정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polyfill이라고 합니다. 기존에는 뭐를 이용해서만, 스크립트를 이용해서만 가능했던 게 이제 조만간에 IE가 만약에 쟤를 지원을 하면 CSS에서 우린 뭐만 해주면 sticky하고 top값만 지정해주면 이렇게 불편하게 라이브러리를 안 불러와도 IE에서도 누구처럼 크롬과 파이어폭스처럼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고정되는 건 쉽게 할 수 있다고요. CSS는 이렇게 계속해서 발전을 하고 있어요. 그거의 발전에 따라서 브라우저들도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거고요. 그걸 지원하도록. 자, 이렇게 해서 스크롤을 이용해서 고정하는 방법을 순수하게 CSS라고 할 수는 없지만 IE 때문에 CSS로 할 수 있던 방법을 알아봤습니다.